서번트 평가 어쌔신 열한 번째 편 불야성의 어쌔신, 어, 일명 불야신이라고 불리는 서번트 리뷰 시작하겠습니다. 어, 마찬가지로 불야캐와 마찬가지로 진명은, 서번트의 진명은 어, 스포일러에 해당하기 때문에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status 먼저 볼게요. 최대 에이치피 만 구백사십이, 최대 에이티케이 팔천구백팔십일로 어, 사성치고 아주 준수한 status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뭐 어쌔신이기 때문에 영 점 구 배에서 어, 살짝 아쉽게 어, 에이티케이가 팔천대로 내려가게 되겠지만은 어, 그건 어쌔신 클래스 공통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어, 이 정도면 준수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카드 구성 볼게요. 버스터 두 장, 아츠 한 장, 퀵 두 장으로 어쌔신은 보통 퀵이 세 장인데 어, 퀵이 두 장인, 버스터가 한 장 더 많고 퀵이 두 장이 약간 어, 유니크한 구성을 갖고 있어요. 카드별 타수 전부 세 대 때립니다. 버와 퀵, 엑스트라까지 전부 세 대예요. 아, 이러면은 제가 항상 퀵이 아츠보다 타수가 어, 많지 않기 때문에 퀵이 쓰레기입니다, 이렇게 얘기를 하고 넘어가는데, 아츠의 성능이 매우 좋기 때문에 어, 퀵의 엠피 획득량 자체가 그렇게 낮지 않습니다. 그래서 퀵 성능이 나쁘지 않아요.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스킬 고문기술 A, 적 하나의 방, 방어력을 감소시켜주는데 일 레벨 십에서 십 레벨 이십 퍼센트까지 삼 턴간 이십 퍼센트 방어력 감소를 넣어줍니다. 그리고 오 턴마다 돌아오기 때문에 어, 상당히 쿨타임이 빨라요. 십 렙 다 찍으면. 황제의 특권 B랭크입니다. A랭크의 사십 퍼센트로 A랭크 기준으로 어, 플러스 마이너스 사 퍼센트씩 랭크에 따라 감, 가감이 있습니다. B랭크이기 때문에 사 퍼센트 감소돼서 삼십육 퍼센트, 십 레벨에 삼십육 퍼센트 증가를 하는데, 황특이 되게 그렇듯 육십 퍼센트 확률로 어, 공방 따로 육십, 각각 육십 퍼센트 확률로 터지기 때문에 어, 상당히 불안정한 스킬이 아닐 수 없겠습니다. 여제의 카리스마 A, 요것도 칠 턴짜리에요. 불야신의 장점 중 하나가 스킬 세 개가 전부 쿨이 똑같기 때문에 쿨타임 계산이 굉장히 편합니다. 어, 여제의 카리스마 A, 어, 공격력 삼 턴 동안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, 카리스마가 똑같죠. 그런데 자신을 제외한 아군 전체의 퀵 카드 성능을 삼 턴간 또 올려줍니다. 그리고 그래서 command, quick command 이십 퍼센트와 공격력 이십 퍼센트를 같이 올려줍니다.
곱계산이겠죠? 그러니까 아주 좋은 어, 스킬이 아닐 수 없겠습니다. 클래스 스킬은 기척차단 D 랭크라서 스발률이 사 퍼센트밖에 증가를 안 해요. 원래 어쌔신이 이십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어, 합쳐서 뭐 약 삼십 퍼센트 어, 증가한다. 보구! 보구가 또 괜찮습니다. 대인 보구인데 어, 네 대 때립니다. 그건 좀 아쉬워요. 퀵 보구인데 네 대밖에 안 때려서 보구 자체적으로 생산하는 스타가 그렇게 많지 않다. 그런데 어, 배율 자체는 천이백에서 이천 퍼센트 어, 괜찮은 수준이고요. 독상태 삼 턴간 천 고정이고 삼천 딜을 추가로 넣는다는 소리예요. 그리고 자신의 크리티컬 위력을 상승시켜주는 어, 버프를 겁니다. 삼 턴간. 배율이 꽤 괜찮아요. 오버차지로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올라가는데 뭐 오십 퍼센트라고 보는 게 맞죠. 그래서 자신이 어, 딜도 할 수 있는 딜포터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런데 재림재료랑 스킬작 재료 보시면은 똥태를 어마어마하게 잡아먹어요. 특히나 수액 육십 개 먹습니다. 스킬 하나당 육십 개 먹어요. 그래서 선택과 집중이 어, 필요하게 됩니다. 정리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준수한 퀵포터예요. 사실 요런 느낌의 라이더가 하나 있어요. 삼성에. 삼성 라이더. 누구냐면 알렉산더. 카리스마 C랭크와 어, 퀵 이십 퍼센트 증가시켜주는, 그러니까 공격력 십육 퍼센트, 십 렙 다 찍었을 때 기준 공격력 십육 퍼센트, 퀵뻥 이십 퍼센트 삼 턴간 이렇게 주는 알렉산더가 있는데 걔보다는 조금 더 supporting이 잘 됩니다. 딜은 똔똔이라고 봐요. 뭐 애초에 대인과 대군의 차이기 때문에 비교하는 의미가 없긴 하지만은 어, 비슷하다고 봅니다. 하지만 다른 점이 알렉산더 삼성은 라이더기 때문에 수집률이 높아요. 기본적으로 서포터, supporting을 할 때 라이더 클래스인 거는 단점입니다. 그래서 어쌔신 수집률 백 퍼센트인, 수집률 백인 어쌔신, 이 불야신 쪽이 조금 더 어, 준수한 퀵포터라고 볼 수 있겠죠. 스작 순서는 삼 스, 일 스, 이, 이 스 순이고 스작 추천은 육 렙, 일 렙, 구 렙이면 된다고 봅니다. 아, 물론 반각이, 반각이 마지막에 가면은 이십 퍼센트까지 올라가긴 하는데 어차피 한 번 바르고 걔 죽으면은 사라지는 버프, 디버프거든요. 그래서 적 전체도 아니고 그렇게까지 스작의 중요도는 높지 않습니다. 높은 건 삼 스예요, 삼 스. 삼 스만 스작해주셔도 어, 일 인분은 한다.
적절한 딜과 어, 아주 적절하게 데미지를 넣어요. 적절한 버프 그리고 디버프의 조화로 여긴 안 썼는데 아주 적절하게 스타도 잘 벌어옵니다. 그래서 어, 괜찮아요. 아주 준수해요. 하지만 스카디 실장 전까지는 버림받은 퀵 계열 서포터기 때문에 결국 많이 사용하지는 않아요. 그게 문제예요. 결국 많이 사용하진 않아요. 그리고 퀵이 스카디가 나오고 나서야 삼 턴이 중요해지지, 퀵은 단발찍이 많아가지고 스카디 나오기 전까지는 일 턴짜리 아탈란테, 어? 아탈란테 일스 오십 퍼센트 뻥, 퀵 오십 퍼센트 뻥이나 아니면 스카사하 랜서의 어, 퀵 오십 퍼센트 뻥 요런 거 쓰고 어, 버립니다. 그래서 사실상 성능 자체는 굉장히 준수한 편임에도 불구하고 잘 사용하지는 않습니다. 그런 점을 미뤄봐서 평점은 오 점 만점에 삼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불야신의, 어, 불야성의 어쌔신, 불야신 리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